진짜 대한민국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 그리고 선대위 산하 조국혁신위원회 상임공동위원장 김선민으로 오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조국혁신위원회가 출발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자리하고 보니 여기 계신 모, 모든 분들이 정말 오랜 동지였습니다. 아, 가까이는 김경수 어, 총괄, 어, 김경수 위원장님께서는 <laughs> 광장에서 어, 함께한 동지이셨고, 박능후 장관님은 제가 심평원장일 때 복지부 장관님으로 모셨던 동지였습니다. 그리고 정은경 어, 질병청장님은 아주 오랜 사십 년 지기 친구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모인 것은 결국 하나를 위해서 모였습니다. 제 직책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팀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서입니다. 여러 정당이 공동 선대위를 구성한 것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국 역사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새로운 다수를 위한 선거연대 방식입니다. 한 차원 높은 연합정치, 그 출발선이 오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조국혁신당의 대선 후보는 이재명입니다. 지금 우리 기호는 일 번입니다. 조국혁신위원회에서는 대선에서 누구보다 맹렬하게 사직생의 각오로 뛸 것입니다. 이번 대선은 정당들만의 경쟁이 아닙니다. 국민과 내란 세력, 그리고 응원봉과 총칼 간의 대결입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신과 전두환 전광훈 간 망상 간 대결입니다. 상식과 몰상식, 원칙과 반칙, 미래와 과거의 대결입니다. 우리의 상대는 명백합니다. 윤건희 부부, 사법 엘리트, 정치검찰, 계엄 세력, 그리고 그 뒤에 도사린 친일 뉴라이트와 같은 친윤 언론과 유튜버, 수구 기득권, 과두 카르텔입니다. 국민의힘, 어떤 당입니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여전히 일 호 당원입니다. 김문수 후보 어떤 사람입니까? 윤석열이 지지하는 후보입니다. 극우, 반민주, 친일, 반노동, 파쇼적인 인물입니다. 자랑스러우십니까? 이번 대선에서 이 탐욕스러운 무리들은 일거에 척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조국혁신당 지도부는 물론 의원, 당직자, 시도당 위원장까지 진짜 대한민국 선대위와 함께하겠습니다. 조국혁신위원회는 대선 국면에서 가장 필요한 핵심만을 송곳처럼 뚫어내고 메스처럼 도려내겠습니다. 윤건희 정권의 죄상 끝까지 파겠습니다. 내란 세력의 반헌법 행위 낱낱이 추적하겠습니다. 법복 귀족의 법, 법복 귀족과 법비의 준동, 법원 개혁의 시동을 걸겠습니다. 검찰 개혁 이제는 완성시키고 사회권 선진국행 고속도로를 닫겠습니다. 좌고우면할 사이가 없습니다. 가장 앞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서왕진 조국혁신위원회 공동위원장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서왕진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번 대선에서 선제적이고 적극적으로 불출마를 결정했습니다. 아, 그것은 이번 대선의 시대정신이 에, 압도적 승리를 통한 정권 교체와 이를 통해서 내란을 종식하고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폭넓은 연대 연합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으로 저희들은 인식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후보를 내지 않은 저희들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민주당보다 더 열심히 뛰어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실현한다. 조국 전 대표가 편지로 당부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 정신으로 뛸 건데요. 조국혁신위원회가 오늘 출범을 하는데 이 조국혁신위원회가 가장 조국혁신당다운 내용과 방식으로 그 활동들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모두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황명필 조국혁신위원회 공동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공동위원장 황명필입니다. 우리 조국혁신당은 다들 아시듯이 검찰개혁을 시대의 과제로 삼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검찰에게 수년간 가장 괴롭힘을 당한 사람이 조국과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우리 김경수 총괄선대위원장이 계셨죠.
분위기로 많은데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선거법상 오늘 출범식에는 구호제창은 불가합니다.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호제창이 없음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바, 밝게 웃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출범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서 어, 오늘 출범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지켜봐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